에스더 7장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 사랑 반장입니다. 주님, 하만과 같이 사람의 목숨을 거는 장대는 만들지 않았지만 내가 인정받기 위해 정죄, 비판, 속삭거림으로 그렇게 사람들을 몰아넣었습니다. 축복은 열매로 오지 않고 씨앗으로 온다는 말씀이 저의 마음에 찔림이 됩니다. 마음밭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닫습니다. 잡초가 자라도록 방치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마음밭이 말씀과 영의 지식의 말씀으로 기경되어져서 귀한 열매 맺는 옥토가 되고 영혼 구원하는 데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복 주시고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드려지는 선포가 그대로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심장의 온도를 높이사 특별 은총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